제가 왜 좋아하는지 아시겠죠? 제가 부연 설명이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이분은 영어를 가르치시지만 저는 또 습관이나 자기주도 학습 이런 걸 이야기하는 사람이지만 그 중심에 있는 그 교육관이나 하고자 하는 이야기가 너무 비슷하다는 생각을 했었어요. 작가님, 또 제가 또 궁금한 게 있어요.
네네.
우리 아이들이 영어를 잘한다는 거의 기준은 도대체 어떻게 우리가 보면 좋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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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작가님한테 여쭤보고 싶어 먼저.
아, 그래요? 그러니까 영어라는 거는 그 나라의, 그 영어권 나라의 문화를 담고 있잖아요.
음. 음. 네네. 음. 음. 정말 역시. <laughs> 예.
그러니까 꼭 그냥 우리, 왜냐하면 제가 아이들한테 얘기해요.
음.
미국에 가면 거지도 영어를 잘해.
네. 맞아요. 예. <laughs> 할렘 저도 맨날 하는 말인데 할렘가의 거지들도 영어를 잘한다.
근데 우리는 그러니까 그 단순히 그거 하나를 잘하기 위해서 너가 너무 많은 시간을 보내고 엄마랑 사이가 틀어진다던가 아니면 사교육 비로만 그런 차원에서 레벨 올리고 이런 차원에서 접근하는 건 엄마는 바라지 않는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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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음음. 음. 네네.
세계의 다양한 문화를 받아들인다던가 세계의 다양한 컨텐츠들을 네가 너의 언어로 이해해서 또 사고하고 또 너의 언어로 뭔가 다른 거를 또 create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면 좋겠다.
음음음음음음. 음. 음. 네네. 네. 네. 뭐 완전 뭐 정답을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맞나요? <laughs>
<laughs> 제가 더 이상 말씀 안 드려도 될 것처럼. 그러니까 저는 그래요.
네.
그러니까 영어를 배운다는 거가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나라 교육은 정확성을 추구하는 교육이잖아요.
음. 음.
틀리면 무조건 <laughs> 예, 막 속상하고 예, 성적 안 나오면 나는 영어를 못하는 건가 이런 생각하게 되잖아요.
네. 네, 네. 음. 네.
실제로 등급이라는 게 존재를 하고 여전히 뭐 수능은 이제 절대평가로 바뀌긴 했지만 내신은 여전히 등급이라는 게 존재하는데 학원에서는 당연히 이제 엄마분들께서 원하시는 게 이제 성적을 맞추기 위한 영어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수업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네. 네. 음. 네. 네.
그렇다 보면 이제 학교에서 정말 말하기 시험을 본다.
음.
예를 들면 뭐 쓰기 시험을 본다라고 했을 때 저는 그게 진정한 쓰기와 말하기인지에 좀 의문을 점을 갖는 거죠.
맞아요. 네, 네.
왜냐면 이제 보통 선생님들이 내준 거를 그냥 달달 암기해서 말하거나 쓰는 거잖아요.
네. 그다음 응용 절대 안 돼요. <laughs> 응용 절대 안 돼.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이거는 좀 뭔가 문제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엄마표 영어를 하게 됐던 계기도 그런 것들도 좀 있었던 것 같고 나라 사람들의 생각을 잘 듣고 아 거기에 대한 내 생각을 좀 표현할 수 있는 글이든 말로든 예, 그런 영어를 할 줄 아는 사람이 진짜 잘하는 영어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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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진짜 영어를 잘한다.
예.
아, 정말 공감합니다.
예, 예.
그럼 그 따님이랑 즐겨 보셨던 그 프로그램 그때 말씀해 주셨는데 그 뭐였더라?
네네.
뭐 그 예.
아, 저 요즘에 많이 우리 딸이 정말 좋아하는 거는 길모어 걸스라는 안 보셨어요?
아, 길몽 걸스 맞아요. 네네.
혹시 보신 적 있으세요?
아, 저희 딸이 그렇게 좋아해요.
예, 예.
근데 저는 같이 못 봤어요.
좋아하죠? 예. 아, 그러셨구나.
아, 뭐 이렇게 바쁜지. 아, 근데 진짜 이렇게 뭔가 영상을 자녀와 함께 보면서 그 문화를 함께 느끼고, 어머, 저 나라 사람은 저러나 봐.
네.
우리도 해보자.
그쵸, 그쵸. 예, 예, 예.
뭐 영국 사람은 저렇게 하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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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홍차를 같이 만들어 먹어본다던가 이런 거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예, 예.
네.
그러면서 이제 대화거리도 많아지고 풍성해지는 거죠.
네.
그냥 단지 이제 문법이나 단어만 막 달달 외우는 것보다 이게 있기 때문에 저는 얼마 전에 제 영상에서도 찍었지만 똑같이 엄마표 영어를 한다고 모두가 다 잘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 콘텐츠 중심의 접근이 좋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이런 부분인 거죠.
맞아요. 맞아요. 예. 음.
얘기거리, 추억거리가 생기잖아요.
아, 자녀와.
예, 근데 3년을 똑같이 학원을 다니고 엄마표 영어를 했는데 뭐 둘 다 잘 안 됐다고 하더라도 적어도 이 콘텐츠 영어 접근 방식으로 한 아이들은 추억이 함께 쌓여 있잖아요.
네.
그냥 예, 예, 예.
아, 완전 이해했어요. 네. 그 차이를 완전 이해했어요. 엄마가 3년간 뭘 열심히 했었다 해도 학원만 보냈다.
네. 네, 예.
그리고 뭐 숙제만 시켰다.
예. 예.
문법만 가르쳤다.
그거 가지고 막 얘기하진 않잖아요. 문법 뭐를 했냐, 투부정사가 뭐냐, 이런 거 얘기하지 않잖아요.
아, 네네네.
예.
아,
그런 점에서 저는 이제 콘텐츠 영어가 참 좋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laughs> 아, 이거 오늘 하이파이브 또 해야 되나요?
하이파이브 한번.
<laughs> 네, 네.
아, 네. 진짜 공감합니다. 아,
네, 네. 네.
네. 정말 끝으로, 이 책에서 전하고 싶었었던 말을 한마디로 저희 김연수TV
네. 네. 네.
봐주시는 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저는 일단 이제 엄마분들과 자녀분들의 소통이 잘 안 되는 그런 이유들이 아이와 눈높이를 잘 못 맞추는, 예, 그런 게 되게 크잖아요. 예.
네.
그래서 저는 제 책은 뭔가 높은 기준을 놓고 아이들을 이렇게 끌어올리려는 그런 게 아니라 내가 낮아지는 것, 예, 내가 아이의 눈높이로 이렇게 무릎을 꿇는 것.
네. 거봐요. 제가 이거 자녀교육사라 그랬잖아요, 이거.
<laughs> 네, 예, 예. 그게 좀 중심 주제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엄마가 원하는 어떤 기준에 맞추어서 아이를 이제 끌어올리려다 보니까 모든 문제가 관계의 문제가 거기서 생기는데, 이제 영어라는 것을 우리가 이렇게 아이들하고 이제 소통하고 즐겁게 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렇게 무릎을 꿇어서 우리 아이는 뭘 좋아하나 이렇게 무릎을 꿇고 아이와 이렇게 눈높이를 맞추어서, 아, 우리 아이가 좋아하는 게 종이접기인가?
네.
아니면 그림 그리기인가? 이런 것들을 좀 맞추어 가면서 그렇게 아이의 흥미를 이제 좀 존중해 주면서 이제 영어를 자연스럽게 익히게 해주는 그런 이야기라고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아, 제가 여기 바다별 작가님을 너무너무 좋아해요. 제가 왜 좋아하는지 아시겠죠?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왜 좋아하는지 아시겠죠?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부연 설명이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이분은 영어를 가르치시지만 저는 또 습관이나 자기주도 학습 이런 걸 이야기하는 사람이지만 그 중심에 있는 그 교육관이나 하고자 하는 이야기가 너무 비슷하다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오늘 아이고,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제가 막 눈물이 날라 그래요.
아유,
<laughs> 네.
너무 따뜻한 분이셔가지고, 예.
아, 네.
어쨌든 매번 제 채널에 출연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예, 예.
아이, 불러주셔서 제가 감사하죠. 요번에 이제 제가.
이렇게 김연수TV의 첫 게스트로 어떻게 보면, 예, 예.
맞아요. 네.
저를 불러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아, 이게 눈물을 나셔.
네. <laughs> 눈물.
예.
근데 저도 지금 요즘에 지금 세 번째 책을 쓰고 있는데 너무 바빠서 지금 채널을 네, 요즘에 업로드를 못했는데 덕분에 네, 또 오랜만에 인사드릴 수 있어서 저도 좋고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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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도 너무 감사합니다. 이게 좋은 분들을 만난다는 거는 인생에 정말 큰 행복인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아, 제가 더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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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나와주신 작가님 감사드리고요. 네, 새로 나온 신간 기적의 컨텐츠 영어 수업 통해서 여러분들 자녀와 눈높이 맞추시고 더 우리 아이에 대해서 더 많이 이해하는 그런 시간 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나와 주실 거죠?
아유, 그럼요. 우리는 서로 <laughs> 같이 이제 같이 가는, 예, 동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